오늘도 우리에게 기적 같은 새로운 하루가 선물로 주어졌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켜셨다는 건 오늘 하루를 그저 흘려보내지 않고 누구보다 주도적으로 활기차게 만들어 가겠다는 의지가 있다는 증거입니다. 정말 멋진 시작입니다. 우리는 매일 아침 눈을 뜨는 순간 선택의 기로에 섭니다. 피곤하다, 더 자고 싶다는 무거운 마음으로 시작할지 아니면 오늘 무슨 즐거운 일이 생길까 하는 기대감으로 시작할지 말이죠. 우리는 후자를 선택해야 한다는 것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의 잠재된 에너지를 깨우고 오늘 하루를 승리로 이끄는 강력한 의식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가슴을 활짝 펴고 신선한 공기를 깊이 들이마셔 보세요. 준비되셨나요? 자, 그럼 오늘을 최고의 하루로 만들 나의 다짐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다짐은 바로 감사에서 시작합니다. 감사는 우리 마음의 배터리를 충전하는 가장 빠른 방법입니다. 소리 내어 혹은 마음속으로 힘차게 따라해 보세요. 나는 오늘 아침 건강하게 눈을 뜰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나에게는 오늘 하루를 마음껏 채워갈 수 있는 시간과 자유가 있습니다. 내 곁에는 나를 응원해주는 소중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떠신가요? 사소해 보였던 모든 것들이 사실은 기적이었다는 걸 깨닫는 순간 우리 마음에는 긍정의 연료가 채워집니다. 오늘 하루 내 눈앞에 펼쳐질 모든 상황을 당연한 것이 아닌 감사한 기회로 바라보세요. 커피 한 잔의 향기, 출근길의 바람, 동료의 인사 한마디. 그 모든 것이 나를 위해 준비된 선물입니다. 감사를 선택하는 순간 불평과 짜증은 자리를 잃고 그 자리에 활력이 차오릅니다. 나는 오늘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미소로 대하겠습니다. 나는 오늘 일어나는 모든 일에서 긍정적인 면을 발견하겠습니다. 에너지가 채워졌다면 이제는 그 에너지를 폭발시킬 차례입니다. 오늘은 어제보다 한 뼘 더 성장하는 날입니다. 두려움 대신 설렘을, 주저함 대신 용기를 선택합시다. 나는 오늘 나에게 주어지는 모든 문제를 성장의 기회로 받아들입니다. 나에게는 어떤 장애물도 뛰어넘을 수 있는 지혜와 힘이 있습니다. 나는 완벽함을 추구하기보다 멈추지 않고 전진하는 것을 선택합니다. 혹시 오늘 처리해야 할 까다로운 업무가 있나요? 아니면 미뤄뒀던 숙제가 있나요? 걱정하지 마세요. 그것들은 여러분을 힘들게 하러 온 게 아니라 여러분이 얼마나 유능한 사람인지 증명할 기회를 주러 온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은 프로입니다. 문제 해결사입니다. 그리고 승리자입니다. 여러분의 능력은 생각보다 훨씬 더 큽니다. 스스로를 믿으세요. 나는 유능하다. 나는 강하다. 나는 해낼 수 있다. 오늘 나의 열정은 주변 사람들에게까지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다. 나는 오늘 나의 목표를 향해 거침없이 나아갑니다. 세상을 향해 에너지를 쏟는 만큼 나 자신을 귀하게 여기는 태도도 중요합니다.
가장 소중한 친구를 대하듯 오늘 하루 나 자신을 아껴주고 존중해주세요. 나는 있는 그대로의 나를 사랑하고 존중합니다. 나는 오늘 타인의 시선보다 나의 행복과 가치에 집중합니다. 나는 나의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돌보는 선택을 합니다. 누가 뭐래도 여러분은 이 우주의 하나뿐인 소중한 존재입니다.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마세요. 오늘이 나는 어제의 나보다 조금 더 나아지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실수해도 괜찮습니다. 그럴 수도 있지, 다시 하면 되라고 쿨하게 털어버리세요. 나에게 관대해질 때 우리는 더 큰 도전을 할 수 있는 여유를 갖게 됩니다. 나는 나를 믿습니다. 나는 내 인생의 주인공이며 오늘 하루의 감독은 바로 나입니다. 나는 오늘 나에게 기분 좋은 칭찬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몸과 마음은 오늘을 살아갈 최상의 상태로 세팅되었습니다. 느껴지시나요? 가슴속 깊은 곳에서 끓어오르는 뜨거운 열정과 자신감이요. 오늘 하루 분명히 좋은 일이 일어날 겁니다. 아니, 여러분이 좋은 일을 만들어낼 겁니다. 예상치 못한 행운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고 여러분의 밝은 에너지가 만나는 모든 사람을 기분 좋게 만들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주먹을 불끈 쥐고 세상을 향해 그리고 나 자신을 향해 큰 소리로 선포해 봅시다. 오늘 하루는 내 인생 최고의 날이 된다. 나는 활력이 넘친다. 나는 운이 좋다. 나는 행복하다. 자, 이제 세상으로 나아가자. 오늘 하루도 화이팅! 지금까지 웬디의 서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